생각지도 못하는 또 이렇게 지출 부분이 굉장히 또 많아요.
네.
그래서 사실 나는 내가 돈 얼마 벌고 얼마 나가고 이런 것도 신경 쓰기 싫고 난 내 일만 하는 사람이니까 난 그러는데 대책 없이 덤비면 큰일 나.
음.
집안이 망하는 거니까 신이 왔을 때 그렇게 산과 이렇게 조상을 많이 만져서 탈이 나서 그 조상의 그 기운이 자손으로 명이 짧은 자손이나 병약한 자손한테 와서 모셔달라고.
어. 네.
이게 이건 영적인 기운이에요. 그렇게 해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왜 확률이 많아졌다 이거예요. 옛날부터. 옛날에는 한번 선대묘를 딱 하면 그대로 그냥 자손들이 몇 대까지 지켜왔는데 지금은 시대가 제사도 뭐 임대해서 지내는 세상인데 누가 그냥 높은 데로 올라가서 제사를 지내고 그러겠어. 그러다 보니 살아있을 때 다 손을 만지자 그래가지고 집에 만지지 말아야 될 구대묘까지 다 만지다 보니 거기서 조상 바람이 불어서 도닦은 조상님들이 몸으로 오시어서 그런 경우도 많아. 그래서 산맥 이렇게 맥을 잘라서 그런 맥에서 이렇게 바람이 들어서 오는 경우도 있어.
그렇죠. 선산이라든지. 네.
이게 세 번째. 네 번째는 정말로 황당한 경우야. 없는 것을 만들어내.
네.
<laughs> 이게 문제야.
아.
웬만하면 받아주세요.
네.
이것도 문제라고.
음.
왜? 화려해 보이거든.
음.
그리고 쉽게 앉아있으면 돈 갖다 주고 앉아있으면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것 같거든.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돈 줘갖고 막 이 영상도 찍고 저 영상도 찍고 그러면 내가 그냥 유명 인사가 되는 거. 날개도 안 붙였는데 나르려고 하고, 익지도 않았는데 익은 척 하려고 하고. 또 우리 애동들도 문제야. 전에는 귀머거리 3년, 뭐 눈벙어리 3년, 벙어리 3년, 뭐 봉사 3년, 귀머거리 3년 해가지고 10년도를 닦아야만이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신딸들 다 도망가. 오늘 나는 신땅 내린 대로 선생이 돼야 돼. 요즘 애들이 그래. 너무너무 영특해. 신 내린 애들도. 그런 애들이 점을 보고 그런 애들이 나 잘났어 하고 자꾸 이렇게 나오니까 나도 저 정도만 할 수 있을 것 같아라는 그런 거 있잖아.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없는 신을 갖다 쥐어짜서 웬만하면 받으려고 하는 그 관종적인 게 문제야.
음.
또,
제가 선생님 말씀 끊어 죄송한데 저도 만신 선생님들 선생님처럼 만신 선생님들이랑 촬영을 하다 보면은 아 정말 촬영에서 10%만 보여주는구나. 비방법이라든지 뭐 운세라든지 이게 촬영 끝나고도 너무 많이 말씀을 해주시니까 아 정말 일부만 알려주고 정말 중요한 사실은 이게 공개를 하지 않는구나 라는 걸 저도 많이 느끼는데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사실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이제 사실은 선생님들 무당 선생님들 중에 어떻게 보면은 손님이 정말 영검해서 손님이 정말 많으신 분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화려해 보이잖아요, 되게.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나도 무당을 해볼까 이렇게 접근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도 문제라고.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
그것도 문제야. 그것도 문제인데 그렇게 해서 시작하면 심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나는 거야.
네. 네. 음.
처음에야 어떻게 인간의 머리로 유령으로 어떻게 하겠지만 신령님은 계시다.
네.
아까 매니저 얘기 들었잖아. 매니저가 매니저 할 때까지 이 신이 있나 민가 빈가 했는데 와서 현장에서 매니저를 몇 달 하다 보니까 정말 위대하시고 대단하시고 신이 있다는 걸 그거를 너무 알아서 더 자기가 조심스럽고 존경스럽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인간의 영리를 위해서 인간의 무슨 관종이나 명예를 위해서 잠깐의 그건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거는 심리도 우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나서 더 동티가 난다고 더 탈이 난다고.
아, 맞아요. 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애초에 그건 생각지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건 머리를 써서 하는 일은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생각을 조금 해야 되고, 실사례가 어떤 사례자가 내가 그저께 일을 했나 봐, 이런 일을.
음.
지금 그저께 일은 최근의 일이야.
음.
그러니까 너는 신이야. 일단은 업으로 받아봐. 그래서 세존단지 저거 항아리 있잖아.
네.
하얀 항아리에다 모자 쓴 거 법당에 있는 그거를 세존단지다 그래요.
음.
그래갖고 내가 이렇게 법당에, 내 법당에다 모셔놓을게. 너는 그냥 가.
음.
이렇게 했는데 얘는 뭐 들리고 보이고 진짜 뭐 신의 증상을 다 앓고 있는 거야.
음.
그래서 보니까 조상 가물이야.
음.
그래서 신에서 이제 그 세존단지도 다 없애버리고, 100군데 1000군데에서 신 다 받는다는 걸 내가 업으로 돌려가지고 나만의 기술을 써서 애가 평범하게 살도록 해놓으니까는 너무너무 감사. 얼굴빛이 달라지더라고. 얼굴빛이 달라지고 성격도 굉장히 밝아졌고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줄줄줄 따라다니시고 그런데 잘 있지 지금도.
음. 뭐, 어. 네, 그쵸. 아까 그 신도분도 진짜 감사하다고 자기도 신의 있음을 막 알았다. 이렇게 촬영 대기실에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웬만한 또 무당집에 가서 했다 그러면 너 신이야 그래갖고 내림굿을 내서 걔 인생을 작살내냈을 거야. 그런데 나는 아닌 건 아니고 맞는 건 맞는데 팔자에도 없는 무당이 되겠다고 깝치면 절대 안 돼.
음.
무당은 그렇게 만만한 것이 아니고 또 여러분이 생각하는 화려한 직업도 아니고 또 나는 배우기를 그랬어.
네.
내가 돈을 뭐 유명 연예인이 많이 벌듯이 박찬호가 야구방망이 한번 후들르는 거하고 어느 뭐 고등학교에 야구선수가 후들르는 건 틀리잖아.
다르죠.
그런데 그 액수가 내가 다 먹는 게 아니야.
네.
그 돈은 신에서 주는 돈이기 때문에 신이 걷어갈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일에도 쓰고 안 보이는 곳에도 쓰고 또 기도가는 데 쓰고 여러 많이 그래.
음.
내가 부귀공명하고 명품 사고 명품차 타고 다니고 뭐 명품집에서 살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은 일부 내 몫으로 허락한 것은 내가 쓰는 거지.
음.
근데 그 이외에도 많은 그늘지고 또 생각지도 못하는 또 이렇게 지출 부분이 굉장히 또 많아요.
네.
그래서 사실 나는 내가 돈 얼마 벌고 얼마 나가고 이런 것도 신경 쓰기 싫고 난 내 일만 하는 사람이니까 난 그러는데 대책 없이 덤비면 큰일 나.
음,
집안이 망하는 거니까 그런 건 안 해야 돼. 안 해야 되는 거고, 남이 좋게 보인 남의 떡이 크게 보이는 게 아니고 웬만한 감을 갖고 덤비면 안 되는 거고, 다 태어날 때부터 길이 다른 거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람이 고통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 고통을 다 이기면 또 희망이 있으니까 갈 사람은 가야 되겠지만 이러이러 내가 짚어준 이유 때문에 어설프게 덤비면 안 돼.
그렇죠. 음,
그래서 무당의 인구가 새끼 무당들이 이렇게 많은 거고, 또 꾸준히 하느냐 그것도 아니야.
음, 네.
한쪽에는 내 모시는 것이 반절, 한 곳에는 모시는 것이 반절이야.
음,
다 이거를 해먹는 게 아니야.
네.
화려하게 데뷔는 하지만 졌다 폈다 졌다 폈다 졌다 폈다 진짜 그늘진 곳에서 울고 죽고 고통스럽고 하는 게 너무 많아요.
음, 음,
화려한 거 일부만 보시고 그게 좋아 보이는 것처럼 남의 떡 굵은 것처럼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것처럼 그런 생각을 하면 절대 안 돼요.
음, 음,
제가 굿당하고 같이 경영한 지가 14년이 지금 됐잖아요.
맞아요.
한쪽에서는 맨날 내모셔요. 그 비싼 거 다 사가지고 탱화도 몇 천만 원짜리부터 몇백만 원까지, 할아버지 원불, 부채방울, 뭐 쟁반, 뭐 진짜 그런 법당부 몇 천만 원씩 누구 돈에서 다 나왔겠어.
네, 네,
그런 거 다 빚어서 그냥 다 쓸 수 없는 거니까 무구는 쓸 수 없잖아. 일반들이 다 내모시는 거야.
그렇죠. 네,
모실 때도 돈이고 내모실 때도 돈이고 버릴 때도 돈이야.
네,
그러면서 시간 낭비, 인생 낭비.
음,
그러니까 화려하게 분가루 바르면서 이 영상이나 찍으면서 호화하고 나 뭐 이렇게 잘 나가 이것만 봐서는 안 되고, 이 그늘진 것이 굉장히 많아요.
음,
굉장히 많으니까 여러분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니까 정말 진단 잘 받고 정말 함부로 여기 들여대는 곳이 아니고 그런 거에 대해서 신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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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중을 해서 우리 저기 무당의 인원을 늘리고 줄이고 문제는 팔자겠지만 일부러 들이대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음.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어떻게 보면 선생님께서 너무 하실 말씀이 더 많겠지만 이게 또 영상이다 보니까 여기까지 하고 오늘도 너무 솔직하고 너무나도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